Full-time gangsta. Living is my career. I'm in the midnight, studying, gambling, smoking pure. You
아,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때요? <laughs> 아, 머리 언밸런스한 거 진짜 킹받음. 이러고 있어야 돼. 슬픔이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뭔 난리를 칠 거냐면요. 제가 지금 미국에 있잖아요. 오늘 코워커들이랑 할로윈 파티에 가기로 했어요. 아직 할로윈은 아니긴 한데 얘네는 할로윈을 거의 3달 전부터 준비를 하거든요. 제가 올해 할로윈 미국에 와서 제대로 분장이랑 해보고 싶어가지고 좀 여러 개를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게 인사이드 아웃의 슬픔이. 그래서 슬픔이 분장을 오늘 해볼 거고요. 왜 슬픔이를 하고 싶냐고 하면 다 미국에 와서 슬픈 일밖에 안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슬픔이를 하고 싶었어요. <laughs> 지금은 슬픈 일만 있진 않은데 전반적으로 슬픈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유가 너무 어이가 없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슬픔이 분장 세트를 샀고요. 저는 돈이 없기 때문에 아마존이 제일 그나마 뭐 많이, 아마존밖에 없어요. 사실 아마존이 미국의 쿠팡 같은 거라서. 근데 아마존 너무 비싸가지고 저는 돈이 없는 거지기 때문에 테무에서 시켰습니다. 이 파란색 레깅스도 테무에서 샀고요. 자, 슬픔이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발을 써야 돼요. 제가 살면서 가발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좀 골무 같은 걸 먼저 머리에 써야 되고, 뭘 먼저 써야 됐지? 기억이 안 나네? 머리를 먼저 묶어야 되나? 자, 머리를 먼저 묶고, 지금 제 혈관염이랑 여기 튼살 보이시죠? 튼살 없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주 많습니다. 팔 들면 여기 이렇게 심하게 있어요. 이거 안 없어져요. 너무 높게 묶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한번 묶어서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처음 해보거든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살면서. 굉장히 웃긴 꼬라지가 될 것 같긴 한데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각설이도 아니고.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이런 게 잘 안 맞아요. 머리에 쓰는 모든 것들이 웬만하면 다 꽉 끼거든요? 근데 이 가발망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저 이거 쓰고 테무에서 산 물감이라서 화장이 안 지워질까 봐, 얼굴 파란색 된 채로 출근을 해야 될까 봐 지금 그게 좀 무섭긴 하거든요? 가발을 나중에 써야겠지? 가발을 먼저 한번 써봐야겠어. 어디까지 내가 얼굴을 칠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laughs> 갑자기 분장실의 강 선생님 됨. 이게 슬픔이 <laughs> 가발이고요. 좀 소름 끼쳐요. 약간 뭐 가체가 이렇게 집에 있는 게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가방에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보관을 제가 잘 못해가지고 슬픔이가 약간 엉켰어. 뒤에 뭐 똑딱이 같은 게 있는데? 후크 같은 게 있구나, 뒤에. 어디가 앞이야. 한번 써볼게요. 어우, 잠깐만. 머리가 너무 큰데? 어쩌지? 잠깐만. 내 머리가 다 안 담겨, 이 가발에. 내가 요령이 부족해서 그런가? 제발 그렇다고 말해줘, 누가. 들어가긴 한 것 같아. 들어갔다. 근데 정수리가 너무... 어때요? 어머, 잘 어울리는데? <laughs> 잠깐만, 근데 뒤통수가 지금, 뒤통수가 문제거든? 뒤통수 어떻게 됐지, 나? 뒤통수가... <laughs> 근데 원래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다... 약간 문세윤님 머리 스타일 같기도 하고. 일단 가발 쓰면 대충 이런 모양새고요. 괜찮은 것 같아. 나쁜 것 같지 않아. 머리 이렇게까지 흔들어도 괜찮네. 너무 거칠게 흔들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슬픔이 스웨터는 맨 마지막에 입을 겁니다. 아우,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빠져? 새삼 코스프레가 취미이신 분들은 참 부지런하고 대단한 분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어떻게 주기적으로 취미로 하지? 근데 지금 가발 쓰는 것만 해도 너무 빡세. 뭔가 이게 아까 거보다 퀄리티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진짜 짜증나게 생겼어. 자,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아직 이거 뜯어보지도 않았거든요. 제가 뭘 샀냐면 그나마 좀 필수로 있어야 될 만한 것들이 파란색 립스틱이랑 얼굴 칠하는 거랑 아이섀도우, 이거 세 개는 무조건 있어야겠더라고요. 얼굴 이거랑 다른 거는 원래 있는 화장품으로 어떻게 한다고 쳐도 왜 이렇게 무섭게 생김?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 파란 색깔. 와우! <gasps> 겁나 파래요. 정말 이거 무대 화장 같은 거에만 쓸 수 있는 그런 색깔. 레전드임. Where's my foundation? 찾음.
이건데 과연 이게 잘 될까? 좀 쫄리긴 하는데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게 피부 엄청 안 좋을 것 같거든요? 누가 봐도 안 좋을 것 같은. 기초를 먼저 발랐고요. 근데 지금 제가 거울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를 보고 하는 거라서 위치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얼굴이라고 카메라가 감지를 해주는 게 대견하다. 오늘 같이 할로윈 파티 가는 코워커들은 한 명은 푸에르토리코 사람이고요. 한 명은 일본인 여자인데 둘 다 착합니다. 사실 뭔가 엄청나게 친한 애들은 아니긴 한데 사실 여기서 친구를 잘 못 사귀어가지고 그 때문에 좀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처음엔 다 좋고 괜찮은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설명하기가 굉장히 복잡한데 약간 정서가 안 맞는 건지 문화가 안 맞는 건지 같이 놀기가 좀 힘들 때가 많더라고요. 오늘은 이 친구들이랑 처음 노는 건데 별 문제 없이 재밌게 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와서 한국 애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기보다는 외국 친구들이랑 더 놀려고 노력 중이거든요. 이거 그냥 얼굴에 발라도 되는 거 맞아? Make sure that you are not allergic to the colors. Try the colors on the back of your hand before applying to the face. 손등에다 먼저 발라보라고? 장난함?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되네. 버터? 파란색 버터 느낌이야. 때처럼 약간 나 이거 일단 당장 하고 나가야 되는데 알러지 있어도 그냥 해야 되는데 나? <laughs> 그리고 겁나 얇게 발려요. 몇 겹을 발라야 돼 이거? 어차피 손도 제가 색칠을 해야 되니까 손에 먼저 발라볼게요. 개망했다. 나 한 2시간 뒤에 나가야 되는데 이거 한 5시간은 걸리겠는데? 비누랑 물로 닦아. Face paints out of strong sunlight to avoid melting. Make sure the person's face is clean and dry. Tie up the hair and make sure brush for tainting and extra details. 존나 당연한 것만 써놨네? 알러지 반응이 나오기까지 제가 기다릴 시간이 <laughs> 없어가지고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손 먼저 발라보고. 뭔가 미국 여자애들이 굉장히 가십을 좋아하고 맨날 뒤에서 서로 막 뒷담 까고 그러고 있거든요. 제가 그거에 너무 질려가지고 제가 애들이 확실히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왜 이렇게 자꾸 막 쟤 누구 별로다, 쟤 진짜 성격 이상하다 이런 걸 즐겨 하는지 모르겠어. 그래놓고 이제 내가 약간 절 차별하는 것 같거나 나 빡치게 하는 것 같은 애 있어서 친한 애들 한두 명한테 얘기하면 갑자기 개정색하면서 내가 말할 때는 지랄함. 내로남불 지림. 약간 지들이 하는 말이 다 맞는 줄 암.
근데 내가 하는 말은 약간 너가 뭘 몰라서 그런다, 너가 미국인이 뭐 아니라서 약간 그런 식으로 대놓고 말하지 않지만 그런 뉘앙스가 아주 많이 풍기는 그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얘네랑 말하는 게 너무 빡치는 거예요. 나보다 나이도 제가 지금 여기서 나이 거의 제일 많거든요. 애들 웬만하면 19살, 20살 이러는데 제가 정말 개꼰대 같지만 이런 말 하면 나이도 어린 새끼들이 약간 나를 가르치려고 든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좀 저를 힘들게 한다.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는 스펀지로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스머지가 안 되는디 그냥? 얘가 다 먹었잖아. 진짜. 우리나라에는 할로윈 문화가 이렇게 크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사회적으로 뭔가 할로윈을 예전보다 더 반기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됐잖아요. 여기는 진짜 제가 일하면서 할로윈 파티를 한 거의 3달 전부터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10월이 진짜 찐 할로윈이 있는 달이니까 10월에 티켓이 제일 비싸고 팔리고 저는 그래도 널널한 편이에요. 제가 할로윈 창문으로 뜨문뜨문 구경을 하는데 진짜 가지각색 코스튬 한 사람이 정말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진심으로 제대로 꾸미고 온 사람 진짜 많거든? <laughs> 약간 이제 하늘색 됐다. 이거를 한 3번 정도는 발라야 진짜 찐 슬픔이 색깔 될 것 같은데? 뭔가 얼굴에 바르는 거라 테무에서 사고 싶지 않았는데 진짜 그지 새끼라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요. 할로윈 이거 슬픔이 한 번 하겠다고 막 10만 원씩 쓸 순 없잖아. 지금 이 슬픔이 세트 다 쓰는데 한 그래도 6만 원 쓴 거 같거든요? 이게 제일 싼 거임. 5만 원인가? 달러로 한 6만 원 정도 쓴 거 같음 진짜. 근데 이제 아마존에서 사면은 이 얼굴 프로덕트 하나만 사는데 7만 원 넘을 것 같아요. 대신 얼굴에 뭐 좋겠지. 근데 나는 슬픔이 한 번 하자고 얼굴을 바르는 거에 7만 원 태우고 싶지 않아. 이거 그냥 눈썹에다가 칠하니까 파란 눈썹 자동으로 되는데? 개꿀인데? 무서워요. 이게 굉장히 <laughs> 어디까지 발라야 되지? 제가 슬픔이 목폴라티라서 아 진짜 힘들어 벌써. 근데 어쨌든 진짜 찐 덕후분들이 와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코스프레 제대로 한 사람들 진짜 많거든요. 그걸 보니까 여기는 진짜 유튜버로 살아남기 최고의 최적화된 그런 조건이 아닌가? 제가 원래 유튜브 하기 전에도 약간 이런 거를 제대로 <laughs> 해본 적은 없지만 원래 코스프레에 관심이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옛날에 방송할 때 입으려고 아는 언니한테 빌렸다가 방치해둔 네즈코 옷이 아직 벽장에 그대로 있거든요, 한국에. 눈이 너무 하얘. 이걸 점막을 다 화장으로 채워야 되는 거겠지? 너무 두드려가지고 얼굴에서 떼날 것 같은데? 얼마나 쳐발라야 되는 거야? 얼마나 발라야지 찐 파란색이 되는 거야? 아, 얘가 약간 굳어있어가지고. 미친 것 같은데? 제 유튜브를 가족이랑 지인이 안 봤으면 좋겠어요. 친한 친구 몇 명 빼고는 다 안 봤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아팠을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한 거고 어쩌다 보니까 정말 저를 아는 모든 사람이 제 유튜브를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사생활이 더 없는 느낌이고 뭔가 유튜브 하는데 사생활이라고 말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약간 그래도 진짜 약간 알고리즘이랑 시청자 연령대, 관심사 이런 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소비하는 콘텐츠가 다른데 나는 약간 좀 재밌고 편하게 광대 같기도 하고 좀 솔직한 그런 콘텐츠를 보여주는 걸 하고 싶은데 이제 하면 제가 다니던 교회 권사님 이런 분들까지 제 유튜브를 다 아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지금. 지금 아무도 이 영상을 안 보셨으면 좋겠는데 썸네일 보면은 당연히 누를 듯. 이거 목 뒤에까지 발라야 돼? 미치겠다 진짜. 아, 귀도 발라야 돼? 돌겠네. 하, 이거 진짜 쉽지 않네요. 아니, 오히려 지워져 지금. 봐봐, 지금 이 새끼가 다 빨아먹음. 내가 칠한 거. 미친, 안 써. 그러면 이걸 도대체 어떻게 부드럽게 잘 바를 수 있는 거야? 어쨌든 여러 가지 일이 있고 나서 처음에 플로리다에 도착한 날은 정말 그날 짐 싸서 한국 갈 뻔했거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 그때 제가 체력이 너무 건강이 안 좋기도 했고 계속 아팠어요, 미국 오자마자. 근데 이제 기본적인 그냥 활동도 아파서 못하는데 일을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닌 거야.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약간 뭐라 그러지? 미친 영계국어됨 여기 와서. 약간 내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때는 뭔가 제가 이렇게까지 꿈꿔왔던 기회가 내 몸 상태랑 뭐 여러 가지로 인해서 이렇게 또 좌절이 되는 게 말이 되나? 그 현실을 믿고 싶지 않았어요. 일단 그냥 다 때려치고 그냥 한국에 가고요.
한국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그 상태로 한 3주 동안 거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다가 이제 친구들을 사귀어서 처음에는 되게 행복했는데 이 새끼들이 내 생각처럼 뭔가 괜찮은 애들이 아니라 약간 나를 더 힘들게 하고 오히려 나를 더 외롭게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나서 그러고 이제 또 힘들어졌죠. 그리고 미국에 와서 전 남자친구랑 원래 계속 연락을 하고 지냈는데 못 만난 지 몇 년 됨. 근데 이제 어차피 얼굴도 안 보는데 제가 힘들 때 옆에 있어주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연락만 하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그냥 연락도 끊었거든요, 제가. 연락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너무 너무너무 공허한 거예요. 이제 제대로 된 연애를 못 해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여기 짧게 있다 보니까 진지한 관계를 생각하는 사람은 뭐 많이 없겠지만 저도 장거리를 하고 싶은 생각도 아니고 근데 뭐 좋은 사람을 정말 찾으면 장거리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 주변 애들이 dating 앱 추천을 많이 하길래 처음에 틴더가 약간 그런 hookup 하는 애들 쓰는 데인지 모르고 그거를 했다가 변태들만 오지게 꼬이고 다른 이제 좀 정상적인 dating 앱 추천을 받아서 몇 번 시도를 했는데 당일날 잠수 타고 지가 만나자 해놓고 왜 잠수 타는 거야? 걔 별로, 별로 마음에 들지도 않았다고. 근데 그냥 심심해가지고 누군가와 뭔가 제대로 된 옷을 차려입고 식당이나 놀이공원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제대로 데이트라는 걸 해본 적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런 걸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새끼들이 그걸 또 안 도와줘, 나를. 뭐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너무 너무 거지 같아요. 생긴 게. 어쩌지? 안타깝지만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고요. 그냥 아이 메이크업이나 하겠습니다. 일단 색깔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슬픔이 메이크업 참고하려고 저장해놨던 사진이 있는데 장난해? 일단 이 얼굴 색깔 파운데이션부터 퀄리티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이걸 파데랑 섞어서 발랐어야 되나 얼굴에? 다시 해봐야겠는데? 잠깐만, 다시 해봐야겠음. 진작 이렇게 했어야 돼. 멍충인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냥 오! 이제야 좀 아닌가? 밀리는데 이것도? 두껍게 발라야 되나? 오늘 과연 뭘 먹을 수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니 다 지워지잖아요. 그래도 아까보단 나은 것 같은. 확실히 아까보단 낫고 마지막에 그냥 픽서 한번 뿌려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미치겠다, 미치겠어. 이건 거의 아바타인데 슬픔이가 아니라. <laughs> 어떡해. 짜증나. 거지 같아요. 뭐 안 발려, 뭐. 밀가루야, 이거? 흰색이었잖아. 안 칠해짐. 한 겹 더 칠해볼까? 얼굴? 이거 너무, 너무 얼룩덜룩인데. 아니야. 다시 시도했다가 오히려 더... 근데 이거 카메라로 보니까 더 이게 안 발려 있잖아. 다시 시도합니다. 어차피 시간도 좀 있는데. 하, 몇 번째 하는 거니 이게. 그냥 아예 여기다 짜서 할게요. 다시 도전합니다. 재도전. 개쩐다. 오늘 저의 최대 위기는 수정 화장을 할 수 없다는 <laughs> 거예요. 물티슈를 가지고 다녀야 돼. 지리는데? 진작 이렇게 할 걸. 근데 저 지금 얼굴에 거의 약간 그 모델링 팩 바르는 기분이거든요? 너무 두꺼워요, 진짜. 근데 이렇게 안 바르면은 쌓이지가 않고 밀려. 봐봐, 지금 또 밀리잖아. 이 정도는 발라줘야 안 밀리나 봐. 뭐가 됐든 간에 첫 번째보단 훨씬 낫네요. 그죠? <laughs> 개 무서운데? 이러고 밖에 나가기 약간 창피해. <laughs> 어떡하지? 버스에서 사람들이 막 말 걸 것 같은데. 갑자기 창피해짐. 이대로만 하면 너무 웃겨가지고 속눈썹을 붙일 건데요. 이것도 테무에서 샀고요. 아니, 알리인가? 미국 언니들 속눈썹 제가 옛날에 많이 붙였었는데 알리 속눈썹이 굉장히 싸고 괜찮아요. 진짜 싸요. 근데 이거는 좀 퀄리티가 개 거지 같은데? 어차피 제 메이크업이 오늘 멀쩡하지 않기 때문에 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오늘 같이 코스프레 하는 친구들이 얼굴을 저처럼 칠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않았거든요.
저만 약간 이런 괴물꼴로 돌아다니게 생김. 당연히 얼굴도 칠해야 되는 거 아님? 근데 일단 저는 코스프레 같이 할 친구를 찾았다는 것만으로도 걔네한테 고마워야 되기 때문에. 심지어 한 명은 가발이 아직 안 왔어요. 오늘 도착 예정인데 오늘 밤 9시 도착 예정이거든요. 근데 걔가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부끄러움 타는 애 있잖아요. 후드 뒤집어 쓰는 애 걔여가지고 그냥 가발 없어도 후드 뒤집어 쓰라고 그냥 그랬거든요. 개무섭게 생겼다 진짜. 비주얼 역대급임. 내가 지금 속눈썹을 어디다 붙인 건지도 모르겠어. 눈이 안 보여. 눈의 경계가 사라짐. 그리고 심지어 이런 속눈썹을 붙였는데도 속눈썹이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세상에나. 제가 지금 속눈썹을 잘 붙였을 리가 없거든요? 왜냐면 알 수 있어. 딱 봐도 잘 안 붙었어. 근데 지금 얼굴이 이 모양이라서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이상하게 붙인 게. <laughs> 와, 오늘 비주얼 너무 강력한데? 전 이 정도면 성공인 것 같아요. 와, 지린다. 근데 진짜 여기 립스틱에서 개 거지 같은 냄새 나요. 좀 더 크게 그려야겠지? 나 입이 너무 작아 지금. 이목구비에 비해. 아, 쉐딩을 좀 해야 되는데. 얼굴이 너무 끈적거려서 안 될 것 같아. 했다가 또 망친다. 그냥 이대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안타깝지만. 가발 한번 써볼게요. 어째 이게 점점 벗겨지는 것 같은데? 와, 솔직히 5만 원 들여서 이 정도면 입술이 굳는 느낌이냐? 이거 혹시 왁스인가요? 립스틱이 아니라? 5만 원 들여서 이 정도면 진짜 겁나 잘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걸 입을 때 겁나 조심해야 돼. 와, 이미 손 때문에 좀 망한 것 같긴 하거든요? 얼굴에 절대 묻으면 안 되니까 이게. 쉣. 어쩔 수 없다. 손엔 이미 다, 손에 있는 거 다 묻었을 것 같아. 어떡해! 다행히 안 묻히고 입은 것 같고요. 오늘 비가 올 수도 있거든요? 어떡해, 파란색 묻음. 샹, 개 많이 묻음. 아, 이거 쓰면 화장 또 다 지워지게 생김.
아, 얼굴 더 건드리기 싫었는데 이게 수정이 필수잖아. 이 가발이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아서 한 번 쓰고 버리고 싶지 않은데 그렇다고 이거를 냅뒀다가 또 언제 씀? 맨날 슬픔이 하고 다닐 것도 아니고. 미치겠다 진짜. 혜지야, 뭐하냐 진짜 너 지금? 진심 개무서워요. 나 밤에 거울 보면 진짜 기절할 듯 오늘. 그래도 이게 막 생각보다 엄청 지워지고 그러진 않네. 와, 진짜 개빡세다. 지금 머리카락 얼굴에 다 묻고 난리 났음. 제 생각엔 그냥 어쩔 수 없이 얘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개 잘했는데 나? 미친 거 아님? 퀄리티 지림. 자, 이제 여기다가 안경만 써주면 되거든요. 가발에다가 핀을 혹시 모르니까 꽂아야겠다. 이게 얼굴만 봤을 땐 무서웠는데 지금도 무서움. 근데 괜찮지 않아요? 가발까지 쓰니까? 아, 근데 머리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보임. 솔직히 내가 웬만한 미국인들보다 더 코스프레 잘한 것 같은데? 와, 미쳤다. 어때요? 저 슬픔이 같아요? 손이 너무 하얘, 근데. 아, 렌즈를 안 꼈다. 렌즈를 껴야겠습니다. 와. 진짜 슬퍼 보임, 근데. 파란색 렌즈가 없어가지고 제가 한국에서 갖고 온 회색 렌즈를 꼈고요. 와우. 그 파란색 그 장갑이 있으면 딱인데 어쨌든 저는 이러고 가서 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올 것 같은데 비가 제발 안 오길 바라면서, 조금만 오길 바라면서, 비 오면 진짜 개망함. 이거 다 녹아내림. 안녕.